와, 나 끼리하다가 기장부터만 안 몰란다.
음. 어,
기장무가
막걸리가? 아니네.
확 올라가네.
왜?
아니다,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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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아니 아니 이거 먹어라, 이거 먹어라, 이거 이거 건져.
아, 나는 언제도 오는 줄 알고 여섯 명이라고
아버지 줘, 아버지.
아버지는 그거 하나만 하면 돼.
했더만.
음,
아, 언제 데리고 올라 하다가
음.
와, 다, 다 먹다.
갑자기 우리가 어제 결정이 돼가 아, 말로 하는 거 아니에요?
아. <laughs> 누룽지는 더 추가할 수 있대.
음.
음.
누룽지 더 넣어가지고 죽처럼 끓여 먹어. 지금 추가할까? 누룽지?
누룽지?
응.
좀
그래가지고
다 먹다 못 먹고.
뿌라 뿌라야 뿌라야 안 되겠나 그래.
그래, 불었니까 지금 추가해서 넣어.
너무 먹어, 다, 다 먹도 못해. 버리다 먹어.
어이, 불려가지고 죽처럼 먹어야지.
나는 다 먹다, 이제. 나는 배 터진다, 이거.
응, 무서워.
아니 저 이거 아버지는 나중에 누룽지 먹.
난 다 먹어. 끝.
응, 응. 고추 안 맵고 맛있네.
응.
산채 비빔밥.
그래, 이러면서 이제 겸사겸사 해서 놀러 오고 하는 것이 바람 쐬고 드라이브하고.
그래, 옛날에
<laughs> 팔풍을 좋아하는데.
와, 산채 비빔밥이 대박이다. 와.
그, 그다가 먹어야 되네.
어, 더 퍼져야 돼.
덮어줘야 돼?
음.
응, 더 퍼져야 돼.
음, 아직 멀었네.
걸쭉, 걸쭉하게
응, 아직도 딱딱해.
그래, 우리는 너무 빨리 먹네.
만들어, 걸쭉하게.
응, 더 퍼져야 돼. 불을 더 줄여가지고,
아버님 한 잔 더 드릴까요?
아유, 그만 먹자. 그냥 먹어.
은재, 은재 아빠는?
걸쭉하게 만들어야 돼.
응, 푹 터져야 돼.
어?
와, 잘 먹었다. 잘 먹었습니다. 와, 경치 좋다.
음, 선앙구문.
그러니까 여기가 정문이야.
<gasps> 꽃놀이 여기서 하네.
아이, 꼬놀이 많이 가.
여기는 꽃이.
깡순아.
쳐봐.
<laughs>
하나, 둘, 폼 잡고 하나, 둘, 셋. 내가 누가 찍을 줄 아무도 안 찍.
어, 절 되게 크다, 야, 수암사. 이거는 처음 와보네. 이 큰 절을 갖다가 육고기를 먹고 와서 죄송합니다.
아이고, 죄송합니다. 저는 산채 비빔밥 먹었습니다. 엄청 크다.
아, 나 되게 크다, 야.
진짜 이게 그 나무에 가려서 안 보였구나.
음, 오리고기를 먹고 왔으니 어쩔까.
<laughs>
용서하십시오.
저는 산채 비빔밥 먹었습니다. <laughs> 와.
어, 좋네요.
엄마 해봐봐. 사진 찍어줄게.
아, 억수로 많네.
야, 우리 깡수 세상 잘 살았다.
사진 찍어줄게.
아이고.
누구 보고 하는 소리요?
<laughs>
세상에.
우와, 아빠 거기 잘 나온다. 가만히 있어 봐봐. 거기 서봐.
세상 얼마나 잘 살았노, 뭐. 네?
어. <laughs> 아, 파란색 입으니까 오늘 얼굴 밝게 잘 나오네.
어, 세 번이나 찍는 거예요?
아우, 많이 찍어야죠. 많이 찍어서 건질 수 있을 만큼 건져야지. 아빠 거기 서봐. 하나, 둘, 셋. 됐다. <laughs> 너무 예쁘지?
어우, 배 볼록 나왔네.
<laughs> 이때 힘 안 줬잖아. <laughs> 너무 예쁘지?
배 볼록 나왔네. 에이,
아이, 이때부터 힘 주지.
아, 고마워요.
에이씨, 배 볼록 나왔네.
<laughs> 예쁘게 나왔죠?
예쁘게 나왔다. 응.
배리 피다 배 볼록 나와가지고.
<laughs> 아, 그러면 다시 힘 주고 찍어.
아, 안 해.
<laughs> 우린 저기 내려가 봐요.
아, 예.
<laughs> 어머, 이거 너무 예쁘다. 그래서 위에 또 보니까 좋네.
여기는 삼각형이네.
어디 건너 저리 가는 지.
어, 절로도 가도 되고.
어, 이게 그거다. 밑에 보인다. 이야, 비 좋다. 엄마 아빠 거기 서봐. 뒤에 벚꽃이랑 너무 예쁘다. 양쪽으로 서가지고 이렇게 다리 하나씩 들어봐. 아니, 이렇게. 아, 아, 엄마처럼. <laughs> 잘했네. 엄마만 못 알려줘야겠다. 자, 이곳은 의령 부자마을. 오, 예쁘다. 헉, 근데 특이하게 입구에 우물이 있네? 근데 이렇게 가운데 우물 있는 경우가 있나?
있지.
있, 있다고?
응.
보통 사이드에 있지 않나?
그리고 이 공가고 저쪽에 또 사랑채 따로 있고 이래야 되는데. 와, 쌀까마이 많다.
그래, 그 미, 정미소 하셨대.
잠깐만 짊어지고 가자.
<laughs> 지금은 저거 <laughs> 터는 게 일이다. <laughs> 쌀로 시작하셨구나. 쌀로 시작한 삼성.
그래. 옛날에 이 집 분원이었어.
어이, 그러니까는,
분원이었어.
어이, 그러니까는 이렇게 곡간도 있고. 기운 받자, 기운 받자, 기운 받자.
응, 난데. 응. 아이고.
기운 주십시오. 옳지. <laughs> 햇빛 쬐고 좋지. <laughs> <laughs> 아이, 좀 쉬어줘. <laughs> 미안해, 잠깐만. 흥민아. 어이구, 호랭이야. 이렇게 살아. 엄마 있잖아. 봐봐. 옳지. 어휴, 용맹해라. 엄마 여기 있어요. <laughs> 어, 엄마 여기 있어요. 쉬한다. <laughs> 햇빛 쬐고 좋잖아. 흥민아. 어야. 아이고, 귀여워. 아, 이제 그만할까?